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사사기, 사사기, 사사기 십 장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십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십오 절 말씀부터 우리 십팔 절 말씀까지, 십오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항상 마음으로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경청하고 경청하면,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어가다 복을 받고 나가다 복을 받고 그 다음에 내 소유가 복이 되며 너 하는 일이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우리가 화답해야 될 말이 있어요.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이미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씀이고요. 또 아멘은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나의 신앙의 고백의 소리입니다. 또 아멘은 우리의 기도의 소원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므로 말씀이 꼭 선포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해서 여러분 말씀의 응답과 또 축복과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 할까요? <laughs> 자, 오늘은 지금 계속해서 우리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죠. 자, 사사기입니다. 지금 사사기 몇 장이 들어왔어요? 십 장. 자, 십 장이 들어왔어요. 자, 십 장이 들어오기 전에 인물이 누굽니까? 첫 번째 인물이 시작된 것은 실제적으로는요, 누구예요? 기, 기드온이에요. 기드온. 기드온입니다. 이 시작이 여기에요. 사실은 기드온의 욕심이죠. 결국은 기드온의 욕심입니다. 그 욕심의 씨앗이 누구? 그 아들 아비멜렉. 아비멜렉. 이게 문제라고요. 네. 아버지의 왕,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름 뜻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의 영향력 이 한 사람 때문에요, 세겜 이스라엘 사람과 그 다음에 여러 민족들이 결국은요 다 죽어요. 결국은 아비멜렉 한 사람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막내 아들 누굽니까? 요담. 요담이거든요. 요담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그 기도가 아비멜렉의 문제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요. 이게 구 장의 마지막 절입니다. 마지막 절. 그래서 결국은 다 죽습니다. 아비멜렉이 결국은 비참하게 죽잖아요. 여자의 맷돌에 맞아 죽잖아요. 칼도 아니고 창도 아니고 막내, 막루에서 떨어뜨린 돌에 머리가 맞아서 깨져서 죽어요. 아비멜렉이 정말 이, 이 욕심의 비, 최후의 비참함이거든요, 이게요. 예, 최후는 정말 비참해져요. 자, 이 사건 이후에 오늘 이제 십 장에 들어와서는, 자, 십 장에 들어와서는 등장하는 소사사 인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소사사가 삼갈 이후에 지금 나오는 십 장에 나오는 이름이 누구예요? 둘, 돌리 아닙니다. 둘리 아니고요. 뭐예요? 예, 돌라. 제가 잊어버리지 말라고 둘리 아니라고 얘기하는 소리예요. 음, 둘리도 모르지 뭐 또. <laughs> 둘리가 뭐야 그럴 거야 아마. 만화 영화를 알아야지. 이 돌리는, 돌라라는 소사사입니다. 소사사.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했더라. 구원해요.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어요. 그러나 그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은 이스라엘을 구원했단 말이에요. 결국은 여기에 있었던 모든 문제, 무슨 구속자적인 관점이 아니고요. 여기에 흐트러졌고 동족 간에 민족 간에 치고받고 싸우고 했던 많은 것들이 이 둘라 사사를 통해서 완전히 정리됐던 것이다라고 학자들은 얘기를 해요. 또 하나 사사 누가 나와요? 이제는 야, 야일입니다. 야일. 야일. 이 야일은 이 야일이 또 문제라고요. 이 야일이. 야일이. 예. 이 야일이란 사사가 소사사 나오는데 아들이 몇 명? 삼십 명. 그 다음에 나, 나귀의 나귀, 어린 나귀가 삼십. 그 다음에 성이 삼십. 심지어는 이름을, 성 이름 전체 이름 뭐라 그랬어요? 하봇 야일이라 그래요. 하봇. 자, 이 하봇 야일이라는 말이 뭐냐면 야일의 마을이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삼십 개 많은 성들을 다 해놓고 누구 이름 쓰는 거예요? 자기 이름 쓰는 거예요. 자기 이름. 여러분 기드온도 보세요. 기드온도 내가 왜 기드온을 문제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이름만 쓰고 하나님만 높여야 될 사람이 은근히 자기를 넣는단 말이에요. 그 욕심이 자손들까지도 문제가 되고 문제가 되고 결국은요 계속적으로 이 하봇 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기드온처럼 이 야일도요 자기 욕심 속에서 못 벗어나요. 자기 욕심 속에서.
아들이 삼십 명 문제가 있다 그랬어요, 윤리적으로. 그 다음에 나귀가, 나귀가 삼십이거든요. 이게요, 작은 게 아니에요. 부자거든요. 그 당시에는 교통수단이고요. 그 다음에 성이 삼십입니다. 누구? 아들이 각각 한 사람씩 다 맡아서 통치를 합니다. 이게 문제성이 있는 거예요. 예. 더군다나 그 마을 전체를 하봇야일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마지막 죽는 자기의 그, 그 죽는 위치에도 뭐라면 마지막 그 뜻이 뭐예요? 죽는데 그것을 높은 곳이라는 뜻으로 갖다가 자기 이름도 높이. 그러니까 야욕이 끝까지 계속적으로 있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서는 좋은 모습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예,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소사사가 죽은 후에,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예요, 또 다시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악을 행하는데, 악을 행하는데요. 악을 행하는 것은 우상이 우상, 한마디로 우상입니다. 우상인데요. 지금 우상을 섬기는데 하나만 섬기는 게 아니고요. 그냥 지도상으로 본다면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쳐요. 그냥 이렇게 쳤으면 여기도 우상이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이방 우상들을 죄다 섬기는 거야, 이들이. 이들이. 여러분 성경 나중에 다 읽어보세요. 제가 말 안 해도. 그러니까 이, 이, 이들이 그렇게 악행을 저지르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악을 행하면 하나님 반드시 뭐래? 진노. 진노에서 누구한테 부재? 블레셋. 블레셋하고 또 암몬. 자, 블레셋이 여기 있고요, 암몬이 여기 있어요. 양쪽에다가 뭐라 그랬어요? 팔더라 그랬어요. 팔더라. 두 나라한테 팔아버려요. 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판다라는 말은요, 속국이 되는 거고요, 지배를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종다운 그 모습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해요? 이것을 갖다가 성경에서 보면은요, 그들의 삶이 팔게 되니까 결국은 여러 해 동안 억압을 받고, 억압. 또 하나는 뭐라고 표현해요? 자, 칠 절부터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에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파심의 팔 절. 자, 십팔 년 동안 억압을 받고, 그 다음 절에 시작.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자, 뭐가요? 곤고.
여기 있는 암몬 자손이 에브라임 땅 여기거든요. 이곳까지 와가지고 쳐요. 그러니까 거기에 곤고가 심해지더라. 뭐예요 이게? 하나님의 진노. 어떤 진노입니까? 우상을 섬긴 죄값이에요. 우상을 섬긴 죄값. 그러니까 이렇게 곤고하고 억압받고 곤고하고 고통 가운데 거하니까 거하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했던 게 뭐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음. 하나님께 부르짖더라 말입니다. 그때서 뭐예요? 회개. 회개하는 거예요. 그때서 하나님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그때서 비로소 잘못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래요? 야, 너희를 왜 은혜를 모르냐? 내가 너희를 애굽, 저희 조상 때부터 애굽부터뿐만 아니라 출애굽 때, 그 다음에 너희가 출애굽에서 나오는 여정 가운데 있을 때, 뭐 그 암몬이나 에돔이나 그곳을 지나갈 때 내가 너희들을 다 보호하고 이기도록 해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너희들은 그 은혜를 잃어버리냐? 하나님의 은혜를 지적해 먼저. 은혜를 잃어버린 너희들의 망각한 그 모습을 하나님이 지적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마음 아픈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 아픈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마지막 본능 봤던 것처럼, 그러면서 하나님이 심지어는 뭐라고, 야, 너희가 택한 신들한테 가서 구해달라 그래. 왜 나한테 와서 그래? 니네들이 섬기는 신한테 그 암몬이나 모압이나 블레셋이나 저기 세일이나 시돈 지방에 있는 그 우상 동서남북에 섬기는 너희 신들한테 가서 구해달라 그래. 왜 나한테 와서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셔서 그렇다 그랬어요. 예. 자, 우리는 정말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맨날 우리는 내 맘만 하나님 앞에 알아달라고, 내 맘만 내 형편만 알아달라고, 지금까지 우리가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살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는 예수 믿고 신앙생활로 장성했으면 부모의 마음도 좀 알아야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 부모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요, 나, 내 것을 줄이는 거예요. 내 것을 버리는 겁니다. 부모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부모를 공경하는 거고요, 섬기는 겁니다. 내 할 거 다 하면서 섬깁니다. 이것은요, 섬기는 게 아니에요. 부모의 마음을 모르는 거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십사, 오 절부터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 그렇게 하나님이 야, 니네들이 택한 신한테 물어봐. 그러니까요, 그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가요 범죄했습니다. 죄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좋으실 대로 하시는데 그런데요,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요, 용서해 주면 안 돼요? 우리 구원해 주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아니, 하나님 보시기 좋은 대로 하세요. 그래 놓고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 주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자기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십 장 십 절 말씀에부터 십 장 십 장 중에서 중요한 교훈이 뭐냐면, 회개하면 하나님이 일으켜 주셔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살려주셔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셔요. 아무리 잘못했어도, 아무리 여러분 죄를 많이 지었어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요. 여러분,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 회개, 진정한 회개입니다. 말로만 회개가 아니에요. 이들은요, 말로만 회개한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을 제하여 버리고 버리고. 할렐루야. 여러분, 버리는 게 회개예요. 버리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어 주여 저는 회개합니다. 그런데 그 습관 계속해요. 버린 게 아니에요. 회개가 아니에요. 입으로만 회개지. 이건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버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여호와를 섬기며 그랬어요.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근심. 버리고 섬겨요. 버리고 섬기니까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뭐라 그래요? 마음의 근심이, 마음에. 누가? 하나님이. 이게 아버지라고요. 이분이 아버지라고요. 솔직히 우리 같으면 그거 봐주겠습니까? 잘 됐다 이놈아, 꼴 좋다 이놈아, 더 없어져 이놈아 이럴 텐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내가 그렇게 은혜했었는데 너희들 그렇게 범죄했잖아, 그런 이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그럼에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버리고 하나님의 섬김으로 엎드리니까 하나님이 어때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 말은 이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요, 하나님이 이런 겁니다. 이거 빨리 구원해 주셔야 되겠다. 구원해 줘야 되겠다. 이 마음의 표현이에요. 저들의 회개를 보고 내가 빨리 역사해 줘야지 라는 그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마음에 근심하더라. 그러니까 아, 이거 뭐 아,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To be or not be예요? 죽인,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죽이느냐 살리느냐 이것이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은요 회개하는 백성을 보면서 마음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자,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자, 이렇게 회개가 일어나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이제 시간이 지나요. 이렇게 회개가 일어나는 상황이 있을 때에, 그때에 회개하고 있을 때에, 이렇게 돌이켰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공고함으로 이루실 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도상으로 보면은 암몬이 길르앗이 그 주의 우측에 있거든요. 중간 부분의 우측에. 그게 양쪽에 지금 진을 치고 있는 거 뭐예요? 싸우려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해 왔을 때 두 이 진영이 진을 치고 있어요. 암몬이 전쟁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백성, 그 예를 들어서 이 백성이라고 표현하는데 루벤, 갓, 므낫세 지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십팔 년 동안 지금 어, 이, 이 므낫세 지파나 갓 지파나 루, 루벤 지파가 암몬의 통치 아래서 지배를 받고 굽신거리고 그 다음에 조공을 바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요 안 해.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 말을 잘 듣다가 안 들으니까 거기다가 또 우상까지 다 깨부셔버려. 그리고 막 하나님을 섬겨. 조공도 안 바쳐. 그러니까 회개의 참모습을 보는 겁니다. 회개의 참모습을 보니까 어, 요것들 봐라. 이제 한번 봐줘야지라고 뭐예요? 지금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공구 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 진을 치고 있었고요. 자, 그런 상황이 있을 때에, 자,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자, 지금요 전쟁은 지금 준비가 됐는데 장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 하나 그 앞에 나가서 싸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치요, 우리가 저기 사무엘상에도 보면은 다윗이 형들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골리앗 죽이잖아요. 거장 골리앗이 나와가지고요, 야 막 이렇게 나오니까 아무도 이스라엘 진, 진영은 양 진영에 있는데 누구 한 사람 나가서 싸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건 진 거지요. 아니 지금 싸움 안 했다고 이긴 겁니까? 우리 안, 안 진 거야. 그런 거 이미 안 나가는 게 진 거예요. 싸움을 시작 안 하는 게 진 거라고요.
오늘 이들은요, 진영을 치고 있는데 누가 우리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요것만 걱정, 싸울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장수가 없어요. 이 말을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다윗을 보면서 믿음의 장수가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럴 수밖에. 이방신 섬기고 죄다 잊어버리고 살다가 막상 하려 그러니까 믿음이 있겠습니까? 정말 자기 목숨 하나 던지고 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던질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방백들이 서로, 이 방백이라는 말이요, 이 방백들이라는 말이 백성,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총회를 가리킵니다. 회의 중에 있을 때에, 야, 지금 우리 이렇게 전쟁을 위해 싸움을 시작해야 될 텐데 누가 먼저 지금 나가서 싸울 사람이 없다. 싸울 사람이 없다. 만약에 그 사람이 나가서 싸운다면은 우리의 우두머리로 삼자. 우두머리가 될 건데, 우두머리 뭐예요? 리더거든요. 한 촌장 정도, 왕이라는 개념보다는 어떤 촌장 정도, 어떤 군대 장관 정도, 요 정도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두머리를 삼을 건데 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같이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쓸만한 사람들이 그 정도로 없다는 거예요. 회개는 했는데 믿음의 힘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요, 저는 이렇게 보면 만약 믿음의 힘이 있다면 주님 앞에 먼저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동시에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마 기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가 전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도와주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겠어요? 그런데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누가 먼저 나갈냐, 이것부터 고민하는 거예요. 이게요, 사실 이게 사소한 것 같지만 그냥 넘기는 내용 같지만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내 모습인지도 몰라요. 막상 그것 보면서 하나님을 더 붙잡고 하나님에 매달리고 막 작정 기도하고 주님 부르짖고 막 성전에 엎드리고 나와서 주님께 매달리는 그런 신앙으로 가야 될 사람들이 자기 총에 모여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마치요, 야, 갈멜산에 모여, 우리 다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 한번 먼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나갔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 안 도와주겠어요? 왜? 회개도 했는데, 회개도 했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보려고 서로 하나님께 하지 않고.
오늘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정말 신앙의 삶 속에 영적 싸움은요, 우리는 매일 삶 속에 있어요. 그 영적 싸움 속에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는요, 항상 하나님 먼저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먼저 하나님 먼저 무조건 불러요. 그냥 하나님 먼저 먼저 불러주세요. 마치 이, 이 바울, 바울과 실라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고통 속에서 고통을 이길 수 있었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던 그 비결이 뭡니까? 만약에 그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있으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픈 것만 생각하고 만약에 있었다면 그 입술에 찬송이 나왔겠어요? 기도가 나왔겠습니까? 안 나옵니다. 아무리 바울의 바울이 할아버지라도 안 나와요. 그런데 그들은 그 고통을 보지 않아요. 그 고통 환경을 보지 않았습니다. 아픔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주님 이름을 부를 줄 아는 믿음이 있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공격이 와도 어떤 싸움에도 어떤 마귀가 우리 속에 작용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다 이길 수 있어요. 승리로 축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모든 권속들이 정말 다 되어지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